샬롬, 사순절 기간 동안 예언서를 통독하시며 경건하게 보내고 계신 우리 시카고한인연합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을 충만하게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2025년 사순절 예언서 통독 가이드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예레미야와 예레미야 애가를 읽어나가기 시작할 겁니다. 예레미야와 예레미야 애가는 이름 그대로 예레미야 선지자에 의해서 예언자에 의해서 기록된 그런 성경입니다. 예레미야는 요시야 왕 13년, 그러니까 주전 627년에 예언을 하기 시작해서 여호아하스 왕, 여호야김 왕, 여호야긴 왕, 그리고 남유다의 마지막 왕인 이 시드기야 왕까지 5명의 남유다 왕의 시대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그런 예언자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서에서 예언자 예레미야는 이후에 바벨론에서 세운 총독 그다랴 시대에 대한 상황까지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더 나아가 이후에 애굽으로 망명하는 남유다 백성들의 역사적 상황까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주전 627년에서 585년까지 약 42년간을 예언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한 그런 예언자였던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이렇게 남유다와 예루살렘 성의 멸망이라는 격동의 세월 속에서 말씀과 상징 행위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여기에서 말씀은 당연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 그러니까 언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말뿐만이 아니라 언어뿐만이 아니라 상징적인 행위로도 예언을 했습니다. 예레미야 13장, 또 16장, 19장, 32장, 51장에서 예레미야는 행위로 예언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32장을 보면요. 예레미야가 아나돗의 밭을 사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남유다는 멸망할 것이기 때문에 밭을 사는 것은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벨론에게 이 땅을 빼앗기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아나돗의 밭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삽니다. 이 상징 행위를 통해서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예언의 어떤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상징 행위로 하는 예언입니다. 이러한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은 말뿐만이 아니라 또 행동으로도 대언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말씀을 믿고 행하는 것까지가 진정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고 이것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예레미야서의 구조와 내용을 우리 함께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에서 3장까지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예언자로서의 어떤 소명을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예레미야는 이때 이 소명의 상황에서 살구나무의 환상을 봅니다. 살구나무는 히브리어로 샤케드입니다. 그런데 이 살구나무를 보여주신 이후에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라고 하는 말씀을 곧이어 주십니다. 이때 지키다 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쇼케드입니다. 그러니까 살구나무 환상은 하나님이 자신의 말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의미로 주신 그런 환상이라는 것이죠. 동시에 이 살구나무는 모세가 들고 있었던 쌍난 지팡이의 재료였죠. 이 살구나무를 보면서 예레미야는 깨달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마치 모세와 같은 권위를 자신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예언자로 세워주셨다는 것이죠. 이러한 소명 사건 이후에 또 2장, 3장에 가서 예레미야는 유다의 배신의 죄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또 하나님이 죄를 지적하는 것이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라고 하는 하나님의 초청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둘째 부분은 4장에서 25장까지입니다. 이 부분에서 예레미야는 앞으로 남유다의 백성들이 겪게 될 심판에 대해서 아주 세세하게 예언을 합니다. 4장에서 6장까지에서 예레미야는 그들은 북쪽에서부터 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겪게 될 것이다 라고 예레미야가 이렇게 예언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7장부터 22장까지 해서 예레미야는 이러한 심판이 유다의 정치 지도자들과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백성들의 죄에 대한 심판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23장을 보면 여기에서 예레미야가 갑자기 이러한 심판의 이야기 속에서 한 가지 희망 어린 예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때가 이르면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하나님께서 일으키셔서 그가 왕이 되고 그가 지혜롭게 다스리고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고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4장에서 예레미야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남유다가 완전히 패망하게 되고 남유다가 포로 생활을 하게 되긴 하지만 70년이라고 하는 정해져 있는 시간이 지나면 그 포로 생활이 끝날 것이다 라고 하는 심판에 대한 어떤 최종적인 예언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5장에서 예레미야는 그간 유다를 괴롭힌 바벨론을 비롯한 나라들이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예언을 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은 진멸이 아니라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분명히 알게 됩니다.
세 번째 부분은 26장에서 45장까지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예레미야가 수난을 당하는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총 두 번에 거쳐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26장에서 29장까지, 그리고 36장부터 45장까지 두 번의 수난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예레미야는 거짓 선지자들과 제사장들 그리고 통치자들에 의해서 어마어마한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남유다의 잘못된 이 정치적, 영적 지도자들에 의해서 이들이 예레미야의 예언을 듣지 않게 됨으로 말미암아 남유다는 결국 멸망을 자초하게 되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암담한 상황 가운데서 예레미야는 30장에서 35장까지를 보면 하나님의 구원과 희망의 예언을 도리어 듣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3절에서 예레미야는 다음과 같이 예언을 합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진실로 아멘입니다. 우리는 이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마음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새겨짐으로 성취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 언약의 징표가 되는 것이죠. 특히 이 예레미야 30장에서 35장의 말씀을 여러분 읽으실 때에 성령이 함께 하시는 우리가 말씀에 기록된 그런 구원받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고 그로 말미암아 기쁨이 넘칠 수 있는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 46장에서 51장에서 예레미야는 남유다 사람들이 바벨론을 피해 도망친 이집트도, 그리고 지속적으로 남유다를 괴롭혀온 주변 가나안 나라들도, 그리고 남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도 끝내는 모두 하나님의 심판을 다 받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예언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52장에서 예레미야는 예루살렘과 또 성전이 무너지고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가 죽고 남유다의 백성들은 이제 포로 신세가 되는 그런 이야기를 남겨놓습니다. 그런데 이 52장 마지막에서 이전에 바벨론에 의해서 끌려갔던 여호야긴이라고 하는 이 왕이 사면되고 복권되는 이야기로 끝이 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예레미야를 통해 예언된 남유다, 또 예루살렘, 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공동체를 회복시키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희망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어서 예레미야 애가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애가라는 말 그대로 슬플 애자에 노래 가자를 써서 슬퍼하고 애통하는 노래를 의미합니다. 이 예레미야 애가는 남유다와 예루살렘 성과 성전이 멸망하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애끓는 심정을 가눌 길이 없었던 예레미야의 고백이 담긴 시고 또 찬송이고 또 기도고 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1장을 먼저 보면요. 1장에서 예레미야는 찬란했던 과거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다르게 황폐해져 버린 유다와 또 예루살렘의 모습을 보면서 슬퍼하고 탄식하고 있는 그런 고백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2장을 보면 2장에서 예레미야는 이 황폐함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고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된 예언들을 통해서 이 일이 벌어졌다라고 이렇게 한탄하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3장에 들어가서 우리는 예레미야가 이 한탄과 애통과 절망의 상황 속에서 한 가지 희망을 발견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3장 19절에서 23절에서 예레미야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이 말씀 그대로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음에도 진멸되지 않고 사람들이 살아있음을 깨닫고 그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이 인자와 긍휼과 성실을 베풀고 계심을 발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높이는 찬송시를 여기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레미야 애가의 한복판인 이 3장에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과 성실하심을 발견하고 나서 예레미야의 고백이 완전히 바뀌기 때문입니다. 4장에서 예레미야는 더욱 거세진 바벨론의 포위와 기근까지 겹쳐서 이제 엄청난 참상이 보이는 그 상황에 막 애달아하는 것이 보입니다. 그런데 5장에 이르러서 이스라엘은 이 상황에서 슬픔에 휩싸여서 막 절망하고 자포자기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면서 기도해야 된다고 그렇게 예레미야가 촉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레미야 애가는 단순히 슬퍼하기만 하는 노래가 아닌 것이죠. 이 노래는 슬픔을 회개와 구원으로 승화시키는 그런 기도가 담긴 하나님을 향한 찬송시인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예레미야와 예레미야 애가의 간략한 가이드를 마치고자 합니다. 앞으로 15일간 이 예레미야와 예레미야 애가를 읽으시면서 심판 가운데서 구원을 만들어내시고 또 슬픔 가운데서 회개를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 함께 체험하게 되는 그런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